고점을 향해서 지금 올라오는데요. 자, 이 고점에 올라오면은 이게 지금 수급 divergence가 걸릴 것 같습니다. 요 좌측편 차트를 보면은 수급이 지금 요거 보면은 못 따라 올라오죠. 예, 지금 divergence가 걸릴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요거 올라오면은 다 매도를 한번 진입해 봅니다. 예, 자, 예, 자, 여기 보면은 divergence가 걸리죠. 예, 그래서 divergence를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하고 6tick을 더 올라왔는데, 그러면 이걸 일단은 본청을 하고 지금 현 고점 위에서 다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본청을 하고요. 예, 자, 6tick 더 올라왔는데, 자, 예, 자, 6tick 더 올라왔는데, 예, 일단 본청하고요. 다시 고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이제 우리가 지금 진입은 지금 못하고 있는데, 바로 이런 점이 참 잘한 거죠. 우리가 여기서 매도를 하려고 그랬단 말입니다. 여기서. 자, 매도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수급이 플러스가 되니까 이 매도를 체결을 안 시켰단 말이에요. 그죠? 아, 체결을 안 시켰. 이거 참 잘한 거죠. 이것이 지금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수급이 이렇게 좋다는 거예요. 꼭 이 수급대로 봐야 된다는 거죠. 이것 만약 체결시켰으면 지금 뭐 끙끙대겠죠. 그죠? 끙끙대겠죠. 그만큼 요 수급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수급을 볼 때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에서는 이제 다이브가 생기느냐, 저점에서 여기서 저점에서 다이브가 생기느냐 이걸 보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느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느냐 이런 점. 그래서 이런 것은 비록 지금 아침 수익은 못 내고 있지만서도 이런 거는 참 잘했다. 그죠? 그것이 바로 수급이다. 이게 바로 수급이죠. 이건 모르면은 그냥 매도 체결했단 말이에요. 했으면 지금은 상당히 어려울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오로지 이 수급으로, 저 양수급이 다 플러스니까 눌림 매수를 받으려고 해야 돼요. 눌림 매수를 갖다가. 여기서 눌림 매수를 받으려고 해야 돼요. 예, 알겠다. 3번.
이제는 이제 세력선 이하로 내려오는데요. 여기서 매수를 한번 받아볼까요? 자, 여기서 자, 일단 수급도 지금 현재는 매수죠. 매수고, 자, 여기서 일단 수급 매수를 보고, 자, 매수로 일단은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 수익 나고 있는데, 자, 수급이 매도로 바뀝니다. 이거 봐라. 자, 매수, 매도, 매도를 한번 찍었는데, 자, 매도로, 수급이 매도로 바뀝니다. 예. 매도로 바뀌었는데, 그 층을 안 했어요. 뭐 내려오면은 이제 세력선 아래 있으니까, 자, 매수를 받자 하고 안 했는데, 아우, 심하게 미네요. 그럼 여기서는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제는 뭐 어차피 세력선 아래 내려왔죠. 아, 기다려서 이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아까 그 매수가 좀 성급했어요. 아, 그런데 매틱 한 세 틱, 아, 예, 일단은 추가를 했고요. 한 세 틱 수익이 났죠. 네 틱. 났는데 수급이 매도로 바뀌면은요, 일단 청산을 하고 지금 이 저점을 받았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예, 뭐 올라오는 대로 뭐 일단 본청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요, 지금 손실을 안 줘도 될 지금 손실을 지금 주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거죠. 여기서 이 수급이 매도로 바뀌는데 그때 우리가 수익이 나가 한 세 틱, 네 틱 수익이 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매수자는 수급이 매도로 바뀌면은 매도로 바뀌잖아요. 그러면은 매수자는 일단 청을 하십시오. 일단 청을 하십시오. 물론 여기 매도로 바뀌었다가 다시 또 매수로 바뀌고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그럴 수는 있는데 그걸 기대하지 말고 일단 내가 매수를 갖고 있는데 수급이 매도로 바뀐다. 그러면은 일단 청을 하자고요. 일단 청을 하세요. 그럼 마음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걸 가지고 지금 안 줘도 될 지금 손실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 생명선 차트를 안 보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쌍매도존에서 지금 한 틱이 나왔죠. 한 틱도 아니고 본청했어요. 본청. 본청을 그냥, 예? 그냥 했는데, 아, 참 매매가 꼬이네요. 예?
참, 이거, 아니, 딱 보고 해야지. 뭐, 딱 보고, 그런, 에너지 그런 것이 아니고, 딱 보고 해야지. 그래서 뭐, 이 수급은요, 철칙이에요, 철칙. 그러면 어느 수급을 볼 거냐? 이 두 개를 다 봐야 됩니다. 이거. 하나는 선물 수급이고, 하나는 K200이고, 어떨 때는 K200이 시장을 이끌고, 어떨 때는 선물이 시장을 이끌고, 이래요. 그러니까 어느 쪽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가지고 두 개를 다 보면서 우리가 두 개가 같을 때를 아침에 공략. 그래서 아침에 70 매도는 잘 뺐잖아요. 요 위에 있는 70 매도는 우리가 취소를 왜 수급이 플러스가 되는 걸 보고 요거를 매도를 체결을 안 시키고 뺐단 말이에요. 이거는 잘했는데 여기에서 이거 우리가 매수를 갖고 있었는데 여기 매도가 될 때 한 3틱, 4틱 수익이 나가 있었어요. 이게 수익이 나가 있었단 말이에요. 아주 안 줘도 될 것 같이 주면서 안타깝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은 그냥 청을 하겠습니다. 예, 청을 하고, 자, 지금 선물 수급이 지금 매도기 때문에 그냥 일단 그냥 청을 하겠습니다. 예. 자, 예. 자, 일단은 청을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자, 청이 안 되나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그 수급 매도로 바뀔 때 청을 하고 이 저점을 받았으면은 이 마음 편안하게 이 매매를 하는데, 아까 그때 그 타이밍, 그 청을 해야 될 타이밍을 놓쳐버리니까 오히려 지금 이 매수 기회를 갖다 잃어버린다고요. 일단 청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청은 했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본청을 했어요. 해놔놓고 장을 갖다가 다시 보겠습니다. 물론 지금 요 지금 세력선 아래에 있습니다. 지수가, 그죠? 이 세력선 아래에 있으니까 자금력이 있으신 분은 이 저점부터 또 매집을 하십시오. 이거는 이제 오버를 할 수 있는 라인입니다. 오버도 될 수 있고 오늘 뭐 당일 갈 수도 있고 어제처럼 당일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오늘 뭐 더 쭉 더 뺐다가 다음에 갈, 하여튼 이 저점 아래에서만 매수만 하면은 항상 이 라인은 물론 이 라인 변합니다.
변하는데 이렇게 막 심하게 변하지는 않고요. 조금 조금씩 이렇게 변할 수는 있지만서도 아무리 변한다 하더라도 이 매수 아래 있을 수는 없어요. 아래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매매법이 되는데 참고로 하시면서 이렇게 보시길 바래요. 자, 오늘 여기서 자, 그냥 마감 방송을 하겠습니다. 오늘 수익은 없고요. 오늘 여기서 한 틱에 나온 것이 한 틱도 아니죠, 그죠? 0틱에 나온 것이 좀 아쉬웠고, 여기서 수급이 매도로 바뀔 때, 수익이 한 서너 틱이 수익이 났었는데 이걸 빨리 본청을 못한 것이 굉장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왜? 수급이 매도로 바뀌니까 매수자는 수급 매도로 바뀌면은 그냥 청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요거 하나 잘 꼭 기억을 해 놓으시고, 매수자가 수급이 매도로 바뀐다 그러면은 청을 하시고, 그걸 청을 못하는 바람에 이 기회를 갖다 놓쳐버렸어요. 이 기회를 갖다가 놓쳤습니다. 요거는 이 저점을 기다렸는데 55까지 왔네요. 이걸 모르고 반등한 거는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오늘 옵션 만기일인데요. 그냥 여기까지 저는 진입을 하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이제 내일부터는 6월물입니다. 자, 6월물에는 우리가 철저하게 오늘도 봤다시피 이 수급에 따라 가지고 오로지 이 두 수급을 보고서 고점 저점을 잡으면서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또 5월물 내내 한 달 내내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